실비보험 막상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보장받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 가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죠. 작은 병원비까지 모두 청구하면 보험사의 기록이 남고 이 기록이 나중에 보험을 새로 가입하거나 리모델링 할 때 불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보험사들은 서로 청구 이력을 공유하기 때문에 한 보험사에서 청구한 내역이 다른 보험사 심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. 보험금 청구는 치료나 사고 발생 후 3년 이내면 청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험 리모델링이나 신규 가입을 앞두고 있다면 청구를 미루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보험에 가입할 때는 최근 병원 방문, 치료 내용 등 모든 정보를 반드시 사실대로 고지해야 해요. 고지 의무를 소홀히 하면 지금까지 낸 보험료를 단 한 푼도 못 받고 계약 해지를 당하거나 심하면 보장보험금도 못 받는 불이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보험은 혜택만 생각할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순간에 온전히 보장받으려면 신중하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관리해서 든든한 재정 안정망으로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